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를 하겠습니다. 164페이지에 프라도 부분이죠. 프라다 학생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읽어드리고 해석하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It is expected that the church will be completed in 2026 on the 100th anniversary of Gaudi's death. 첫 번째 문장 해석할게요. 이 성당은 가우디 사망 100주년이 되는 2026년에 완공될 것으로 예상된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It is expected that 이렇게 돼 있죠? 자, it는 무슨 주어? 가주어. 자, that 이하가 전부 진주어입니다. 영어에서는 이렇게 주어가 길면 주어를 뒤로 보내고 그 자리에 가짜 주어 it을 쓴다 그랬죠? 가주어는 의미가 없습니다. 뜻이 없습니다. 그래서 해석할 때는 뒤에 거 이하가 동사하다 이렇게 해석하죠. 그래서 expect는 기대하다인데 수동태니까 기대되어집니다 라고 하죠. That 이하가 기대되어집니다. That 이하는 뭐냐면 the church. 그래서 church는 성당을 말하는 거예요. Church 성당이라는 뜻도 있어요. The church will be completed. Complete는 완성하다 라는 동사인데 또 수동태가 됐죠. 그러니까 완성되어진다인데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 will이 있으니까 완성되어질 것이다. In 2026, 2026년에 완성되어질 겁니다. 근데 그때는 언제냐면 on the 100th anniversary of Gaudi's death. 우리가 가우디라고 하죠. 영어로 읽을 때는 Gaudi라고 하면 됩니다. 가우디의 죽음의 100번째 anniversary. Anniversary의 뜻은 그렇습니다. 기념일이 되겠습니다. 기념일에 맞추어서 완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Despite its incomplete state, Sagrada Familia's incredible design draws an estimated 2.5 million tourists every year. 라고 합니다. 해석해 드릴게요. 미완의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사그라다 파밀리아의 놀라운 디자인은 매년 약 250만 명으로 추산되는 관광객들을 끌어모으고 있다 라고 해석합니다. 다시 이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Despite its incomplete state. Despite는요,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전치사입니다. 이 뒤에 나오는 부분은 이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말해요. 뭐라고 한다? 전치사의 목적어. 예, 전치사의 목적어. It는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말하는 거죠. 이 성당의 incomplete. In이 붙었죠? 반대뜻 되겠죠? 미완성의 완성되지 않은 state. 여기서 state는 상태라는 뜻입니다. 무슨 뜻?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미완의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Sagrada Familia's incredible design, 사그라다 성당의 incredible, incredible, 놀라운, 놀라운 디자인은 draws, 이 draw는 동사입니다. V, 그죠? 끌어모으다. 이 뒷부분이 목적어입니다. 삼형식 문장이네요. 무엇을 끌어모을까요? An estimated, estimated는요, 추산되는 이런 뜻이에요. 2.5 million, million은 100만인데 0, 여기 0.5니까 이거는 50만이잖아요. 250만이 되는 거죠. 250만 명의 tourists, 관광객들을 every year, 매년 불러 모은다. 정말 대단하죠? 자, 여러분 여러 번 복습해서 친구들 잘 가르쳐 주세요. 프로도 고생하셨습니다.